김장 육수는 김장 때 요긴하게 사용합니다. 대파는 뿌리까지 깨끗이 씻어서 뿌리채 넣어줍니다. 북어 대가리와 북어를 넣어줍니다. 멸치를 넣어줍니다. 다시마를 넣어줍니다. 무 한 개를 넣어줍니다. 양파는 지저분한 것을 제거하고 껍질채 넣어줍니다. 건 표고버섯을 넣어줍니다. 사과를 썰어서 넣어줍니다. 늙은 호박은 통째로 넣고 끓여야 할 텐데 갈아 넣은 것이 냉장고에 있어서 그대로 사용했습니다. 육수를 걸러낼 때는 고운 체를 사용하여 찌꺼기를 잘 걸러내야 할 듯 합니다. 물 육 리터를 넣고 고화력으로 한 시간 이상 푹 끓여줍니다. 끓인 육수를 체로 걸러 통에 담고 식힌 후 김장 때 사용하면 되겠습니다. 김장 때 사용하고 남은 육수입니다. 남은 육수에다 국수라도 한 그릇 말아 먹어야겠네요. 영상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